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름을 외쳐주시면 돼요. 첫 번째 문제. 각자의 이름 얘기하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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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자, 자. 자, 자. 연습 문제, 연습 문제.
아, 사이 잘 보네.
헤이!
분위기 파악 진짜.
총은 내려놔요.
있다. 한 시간에 빨리.
자, 총은 내려놓으세요.
나 총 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문제 집중해 주세요. 눈 크게 뜨시고.
집중 다 하고 있어요.
주세요.
아이, 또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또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그래도 진행하는 맛이 있는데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아, 저 섭섭해요.
오케이. I'm sorry. 아, 쏘리 죄송합니다. 쏘리.
자, 갑니다.
말을 못 걸게 하네.
첫 번째 문제 보여 주세요.
오, 조.
이름, 이름, 이름.
오, 조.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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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외쳐주세요. 주세요.
동현.
서현. 빨랐어요. 서현 빨랐어요. 서현.
코리아.
나 이거 최근에 봤는데.
뭐라고요?
코리아.
실패.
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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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
동현.
주연, 주연, 주연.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신!
실패. 신.
신!
실패. 신.
우생순.
그렇지.
오. 뭐라고요?
우생순.
오케이, 이건 정답. 이제 풀어야 돼요.
음. 우리들의
일그러진.
<laughs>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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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랐어요. 자, 빨랐어요. 자, 왜 남이 얘기하는데 그렇게?
아, 속으로 한다니 깜빡깜빡.
이나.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최고의 순간.
다시 한번 뭐라고요?
우리 생의 최고의 순간.
다시 한번 뭐라고요?
우리 생의 최고의 순간.
의가 두 번 들어간다고?
실패. 키. 실패.
키.
키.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우리 생의 최고의 아닙니다. 생애.
아, 생애.
예. 아. 자, 이렇게 해서 다행히 별로 안 녹았어요. 선택. 요게 제일 높고. 그렇죠.
생생한 순간. 높다 높아.
자, 좋습니다. 키가 넘버 원으로 먹게 되고요.
언니 딱 한 사람 못 먹어요. 정신 차려야 돼.
야, 이거 녹았잖아.
예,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 자, 연습 게임 하나 더 해봐요.
빨리.
바로 해요. 바로. 봐요. 바로 해요. 바로. 자, 일단 근데 맛은 한번 봐요.
아니, 아는 맛이잖아요.
아니, 뭘 아는 맛이야, 맛.
요거트하고 망고 들어가 있겠지.
에이,
무슨 맛이야? 빨리 말해. 무슨 맛이야?
에이, 아니 그래도 진행을 하는데 그러시면 어떡해요.
빨리.
아니, 요거트 맛이랑 망고 맛
아니 그래도 맛은 봐야지. 아니, 편.
말해, 빨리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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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그 요즘에 한, 한참 핫하잖아요.
시원하지, 달콤하지.
그 요아정.
말이 말이
그 요아정.
말이 말이 많아.
요아정.
선생님, 선생님.
한남점인가?
선생님 나왔어, 선생님.
요아정 금호점?
아니 금호점을 왜 하는 거야?
아, 요아정 왕십리점 맛이 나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맛있어요.
거기 진짜 맛있어.
저기 죄송한데 지금 뒤에 거 거의 녹아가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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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문제입니다.
저쪽 조명 꺼주세요.
시간 초과, 시간 초과.
보여주세요. 가만요, 비입니다.
어,
가만요, 비입니다.
어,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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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입니다.
그거잖아.
어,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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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그거잖아.
엄복동.
네, 엄복 실패. 피오 실패. 피오
피오. 천하장사 엄복동.
실패. 넉살, 낙살 아니에요. 실패. 자, 한해, 한해, 한해.
천하장사 엄복동 아니야?
자전거왕 엄복동.
구십 퍼센트.
넉살.
넉살, 구십 퍼센트.
넉살.
넉살.
넉살. 자전차왕 엄복동.
아니야.
맞아.
정답입니다.
맞다고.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요거, 요거 안 녹았어. 어, 요거 안 녹았어. 자, 아직까지는 안 녹은 것들이 있습니다.
넥스트.
자, 근데 맛은 봐야죠. 맛은 봐야죠.
맛있어. 필요 없어.
맛있어.
맛있고 달고 시원하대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동현 씨 다음 문제 갈게요. 가도 돼요?
당연히 다음 문제 가겠죠.
예, 연습 문제. 아니, 지나가는데 뭐 당연히 이렇게 아, 안 해, 나 안 해. 안 해.